틀니를 해야 하나 풀아치를 해야 하나, 이것도 참 말들이 많은데요. 제가 딱 정해드립니다. 아무래도 비용이나 수술에 부담이 있으시면 틀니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무조건 하는 분들은 풀아치를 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십팔 년차 보철과 전문의 디지털 정원장 정유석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요즘 치과에서 틀니를 추천하지 않는 이유라는 영상을 찍으면서 풀아치 임플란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풀아치는 단점이 없냐, 틀니 잘 쓰고 있다, 잘 쓰는 사람도 많다, 그리고 비용은 얼마냐, 이런 식으로 이제 궁금한 부분을 댓글로 정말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틀니랑 풀아치를 비교해드리면서 틀니를 써야 좋은 경우와 풀아치를 써야 좋은 경우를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먼저 틀니랑 풀아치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씹는 힘에 대한 부분인데요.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식사를 잘 하시면 이제 씹는 힘이 좋아야 되잖아요. 틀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렇게 말랑말랑한 잇몸 위에 뗏목처럼 얹어지는 구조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단단한 걸 씹게 되면 꾹 누르게 돼서 아무래도 좀 아플 수 있습니다. 저작력이 상대적으로 좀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면 어느 정도냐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보통 원래 치아가 백이라고 하면 틀니 같은 경우는 한 삼십 정도 이야기를 하거든요. 일단 일반적인 뭐 강정이나 이런 건 드실 수 있지만 단단한 부분은 조금 드시기가 힘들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있고, 풀아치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거랑 다르게 뼈에 임플란트를 박아서 이제 고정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잇몸을 누르거나 그런 부분은 없기 때문에 저작력이 좀 좋거든요. 일반적으로 자기 치아가 백이라 그러면 풀아치 같은 경우는 한 팔십 정도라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제 풀아치라고 이제 무조건 막 단단한 걸 다 먹어도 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단단한 걸 확 잘못 먹다 보면 이제 풀아치도 깨질 수가 있거든요. 풀아치도 그런 조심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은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제 얼마나 편한지에 대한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틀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흡착 틀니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붙어있는 힘이 좋다 보니까 많이 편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틀니가 붙어있는 힘을 가질 수 있는 거는 약간 말랑말랑한 조직을 삥 둘러서 이걸 압박을 해야 이게 붙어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위쪽 틀니 같은 경우는 꼭 입천장을 덮어야 되고, 음식을 먹을 때 미각이란 부분이 이제 차고 뜨거운 걸 느끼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틀니는 입천장을 다 덮고 있기 때문에 온도라든지 그런 느낌이 좀 부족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다음 아무래도 틀니를 딱딱한 잇몸에다만 만들면 이게 붙어있질 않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커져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얇게는 만들어 드리지만 아무래도 이물감이 좀 있을 수 있거든요. 어, 이거랑 다르게 이제 풀아치 같은 경우는 굳이 입천장을 다 덮어서 이렇게 유지력을 얻는 게 아니라 뼈에 임플란트가 심어져 있기 때문에 굳이 크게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입천장을 뚫을 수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미각적인 부분에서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또 자기 치아처럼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장점이 있거든요. 착용감에 대한 부분과 별개로 이제 발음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발음은 일단 틀니든지 풀아치든지 적응 기간이 좀 필요합니다. 보통 저희가 입안에 뭔가가 들어가다 보면 혀라든지 그런 근육들이 적응을 아직 못했기 때문에 한 삼, 사 주 정도, 보통 한 한 달 정도는 약간 말이 어눌하거나 불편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 또 더 중요한 부분이 있거든요. 틀니든지 이제 풀아치든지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이제 발음이 좋아질 수 있는 분들이 있고 발음이 계속 안 좋게 유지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제 여기 사진을 보시면 이쪽은 이렇게 임플란트가 잘 심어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얇게 만들 수가 있었어요. 이렇게 얇게 만들게 되면 이제 발음적인 부분에서 혀가 걸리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시거든요. 근데 그에 반해서 여기 반대편 사진을 보면은 이제 임플란트가 좀 안쪽으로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걸 두껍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럼 발음이 풀아치라고 편한 게 아니라 이런 경우는 발음이 굉장히 어눌해지고 불편할 수 있거든요. 풀아치 같은 경우는 그런 발음에 대한 고려를 생각을 해서 저는 이제 주로 어금니 쪽에 많이 심는 편이거든요. 이제 어금니 쪽 같은 경우는 임플란트를 심었을 때 큰 문제가 없는데 보통 앞쪽에 이제 뼈가 이렇게 흡수돼서 안으로 들어오다 보면 이제 입천장 쪽으로 많이 임플란트를 당겨서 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앞니에 심게 되더라도 그런 치아를 미리 이렇게 배열을 해보고 거기서 맞는 위치에 필요하다면 각도를 틀어서 하게 되면 조금 더 얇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고려를 해서 풀아치를 만들어야 발음이 좋다. 세 번째, 이제 평소 관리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틀니 같은 경우는 그냥 딱 빼가지고 물로 헹구고 솔로 닦고 이제 담가 놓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청소가 더 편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근데 풀아치를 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엄청난 단점 중에 하나가 음식물이 막 저류돼가지고 냄새가 난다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건 어떤 상황이냐면 풀아치 같은 경우는 이제 입안에 고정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간혹 풀아치는 못 빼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풀아치는 나사로 이렇게 조여서 고정을 해놓거든요. 그래서 혼자 스스로 집에서 빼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풀아치가 있으면 아랫부분에 경계 부분이 있는데 거긴 이제 물 청소를 해줘야 되거든요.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풀아치 아랫부분을 이렇게 오목하게 만들면 이게 청소가 안 되거든요. 아무리 물을 뿌려도 오목한 부분 안에 음식물이 들어가서 빠지지가 않기 때문에 풀아치를 했더니 냄새가 나더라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같은 풀아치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오목하게 만들면 안 되고 항상 이렇게 볼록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볼록하게 만들면 이제 음식이 남아있지 않고 물로만 뿌려도 잘 청소가 되거든요. 그래서 풀아치를 할 때도 냄새가 안 나고 관리가 잘 되게 하려면 이런 부분까지 좀 신경 써서 풀아치를 조금 잘 할 수 있는 치과에서 풀아치를 잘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이제 얼마나 오래 사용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 보니까 틀니 너 십 년도 넘게 잘 썼다, 이십 년 썼다 이런 댓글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저희 환자분도 얼마 전에 이제 십 년 되신 분이 오셨거든요. 그래서 위쪽 틀니 하셨던 분인데 저는 이제 십 년이나 됐는데 생각보다 헐거워지거나 그러지 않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도 물론 있을 수는 있지만 저희가 이제 보통 연구를 보고 이제 저희가 판단을 하거든요. 연구에 따르면 이제 보통 틀니의 평균 수명을 한 칠 년 정도로 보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나중에 칠 년이 되게 되면 이제 틀니 같은 경우는 이제 교체를 해야 되거든요. 이에 반면에 이제 풀아치 같은 경우는 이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십오 년에서 이십 년이 지나도 관리만 잘하면 충분히 잘 쓰고 있더라 이런 연구가 있거든요. 풀아치 같은 경우는 장점이 이제 뼈에 심어 놓은 거기 때문에 잇몸뼈가 이렇게 점점 점점 퇴축되는 걸 막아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틀니 같은 경우는 제가 아무리 잘 만들어 드려도 뼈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몸에서는 이제 뼈에 아무것도 없으면 이제 필요 없구나 생각을 해서 뼈가 점점 점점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틀니를 만들어서 설사 잘 만들어 드렸다고 하더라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제 적응해서 조금 헐거워서 쓰시는 부분은 있지만 나중에 뭐 칠 년, 팔 년 되고 하다 보면 결국 틀니를 다시 해야 되는 시점이 올 수 있거든요. 얼마나 오래 사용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도 조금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지금까지 틀니랑 풀아치에 대해서 이제 비교를 좀 해드렸는데요. 그러면 이제 내가 실제로 치과를 갔는데 나는 뭘 해야 되냐 이런 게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환자분이 오시면 제일 먼저 보는 게 이제 환자분 나이를 보통은 봐요. 어르신이 이제 팔십이 넘으시고 구십이 넘으시고 그러시면 아무래도 이제 막 수술을 하고 그러면 좀 부담이 있으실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저는 틀니를 하세요, 틀니 잘 만들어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많이 권해드리는 편인데 어 이제 환자분이 생각보다 나이가 젊으신데 안 좋으신 분들이 꽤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나이가 좀 젊으신 분들이라면 아무래도 틀니를 권하는 것보다는 이제 풀아치를 좀 권해드리는 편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또 권해드릴 때 좀 고민하는 부분이 이제 아무래도 비용적인 부분이 크죠. 말 그대로 위아래 풀아치를 하시면 정말 좋겠죠. 근데 아무래도 비용 부담이 있으시다 그러면 아래쪽 틀니가 보통은 불편하니까 아래쪽은 임플란트를 네 개 정도 심어서 풀아치를 하시고 위쪽 같은 경우 이제 틀니를 사용하시도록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쓰시다가 나중에 이게 좀 적응이 되시고 나중에 이제 여유가 되시면 그때 가서 위쪽을 풀아치로 바꾸고 그런 방법도 좀 말씀을 드려요. 비용 관련해서 조금 내용 궁금하시면 제가 예전에 찍어둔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또 식습관적인 부분도 있어요. 식습관이 평소에 뭐 부드러운 것만 드시고 단단한 거 막 안 드시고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부드러운 식사는 틀니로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굳이 뭐 풀아치를 권해드리지 않고 틀니로 가기도 하고요. 또 보는 것 중에 하나가 기존 틀니를 얼마나 적응을 잘 하셨는지도 중요하거든요. 같은 틀니를 만들어 드려도 어떤 분들은 정말 잘 적응을 하시고 뭐 삼겹살도 드시고 정말 잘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정말 정성스럽게 만들어 드렸어도 입천장을 다 덮으니까 뭐 구역질이 난다거나 불편하다거나 이렇게 또 호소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환자분들마다 좀 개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환자분이 틀니를 쓰셨는데 뭐 큰 불편한 게 없어요 그러시면 무리하게 뭐 풀아치를 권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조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조금 틀니를 써야 할지 풀아치를 써야 할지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보면은요, 아무래도 좀 나이가 젊으시거나 그다음 좀 식습관을 좀 단단한 걸 드시고 싶어 하시거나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풀아치를 좀 추천드리고요. 아무래도 비용적인 부분이 좀 부담이 있으시거나 무리하게 뭐 단단한 것을 많이 드시는 식습관이 아니시거나 연세가 있으셔서 수술이 좀 부담이 되시고 하시는 분들은 그때는 이제 틀니를 사용하셔도 충분히 좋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조금 생각을 하셔서 판단을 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잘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지털 정원장 정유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